안녕하세요. 파스텔 캠핑카 람보입니다. 오늘은 캠핑카 전면 개조가 들어와서 이게 뭐 업체에서 만든 건데 뭐 얘기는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얘기는 할 수 없고 어쨌든 간에 뭐 그냥 합판으로, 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문짝도 안 맞고 이렇게 그냥 플라스틱 판넬로 마감을 하고요. 합판을 세워서 필름을 붙였어요. 그냥 필름으로 다 마감을 했습니다. 그 화장실 철거, 싱크대 철거, 냉장고 철거, 전자레인지 다 뜯어냈고요 지금. 그리고 침상도 높이가 한 1m? 1100, 뭐 1m 이상 돼요 높이가. 그리고 침상 좀 자르고요. 소파를 더 키워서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전기 배선, 뭐 배관, 이렇게 배관도 외부에 그냥 이거 FRP로 휠하우스인데 VC2가 될 정도로 얇아요. 그리고 이거 뭐 보온 커버를 씌우다가 막 바깥에도 커버 하나도 안 씌워 있어요. 일부는 씌워 있고 일부는 안 씌워 있고. 왜 씌웠나 모르겠어요. 씌울 거면 다 씌우던가. 그리고 이 캠핑카나 카라반의 배관은 이거 PVC 에이콘이라고 하는데 이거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거 조립식 주택이나 컨테이너에 작업하는 배관이고요. 이걸 하시면 겨울에 물이 얼면 이 배관 잎들이 다 밀려나서 빠지면 그냥 빠집니다. 힘없이. 이거는 캠핑카에 쓰는 배관이 아닙니다. 일단은 철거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깜빡하고 일단 싱크대랑 냉장고 철거를 해버렸어요. 그냥 이렇게 전부 다 합판으로 되어 있고요. 필름을 다 씌웠어요. 필름 붙은 합판이네요. 여기 보니까. 자, 코팅 합판을 썼고요. 자, 일단 이렇습니다. 일단 수리를 하고 또 리뷰하겠습니다. 자, 냉장고 나오고 합판, 베니다판 다 뜯었습니다. 상부장 다 뜯고, 안에 지금 하부장도 싹 다 뜯었습니다. 실내도 싹 다 뜯고, 자, 배선 거미줄처럼 엮인 거 다 정리해야 됩니다. 옮겨서.
이거 부분 리모델링만 하기로 했었는데 도저히 안 돼서 지금 침상 좀 받쳐놓고 다 뜯었습니다. 전체 실내 화장실까지 전체 바닥 단열도, 이 같은 업자끼리 얘기하기 그런데 좀 정말 개판입니다. 개판. 조각조각 벽체 아주 소비자가 보셨는데 가 싸우려고 하는 거 제가 말렸어요. 저 뒤에 FRP 벽체에 단열재를 붙였는데 여기 벽에 벽재 이게 도배처럼 붙이고 남은 조각 손바닥만큼도 안 되는 거 조각조각 뭐 예술작품처럼 붙여놨어요. 그냥. 그리고 나머지 남는 건 던져놨어요. 그 안에 공간이 삼각형 공간을 비워놓고 공간 활용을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직벽 세워놓고 그 뒤에 다 던져놨어요. 그 쓰레기만 꺼내는데 여기 잘라놓은 거 거기서 꺼낸 게 이겁니다. 물론 뜯다 찢어진 부분도 있지만 요런 거 다 붙여놨어요. 그냥 조각조각 이런 것도 붙여놓고 뭐 한 판을 붙인 게 아니고 이거 이런 거. 그리고 빈 공간이 더 많아요. 메꾸지 않고 장난식으로 붙여요. 장난식으로. 이 뒤에 있던 단열재입니다. 이게 이 벽지에서 다 뜯었고요. 지금 침상을 전체 낮춰서 새로 제작합니다. 바닥도 새로 시공하고 단열부터 새로 해서 전체 새로 재시공입니다. 재시공. 전장재 이 안에도 저는 당연히 단열재가 들어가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단열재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빈 공간이에요. 자, 만들어 놓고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멋진 작품 기대해 주세요. 전기 배선도 뒤에 차폭등이 안 들어와서 뜯어보니까 <clears throat> 후진등에 차폭등을 매놨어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거미줄처럼 이렇게 막 테이프 감아서 이거 차량 테일 램프 작업도 새로 해야 됩니다. 다 전체 새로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또 누워서 차 바닥에 누워 있습니다. 이 트레일러에 배선이 0.2mm 아주 얇은 게 들어있어서 거미줄처럼 막 적혀 있어서 075 70 배선으로 다 바꾸고 전체 all covering 다 해서 다시 배선을 전체 교체하고 있습니다. 자, 배선 교체하고 뒤에 트레일러 테일 램프 다시 전체 다시 연결해서 배선 작업 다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굵은 선으로 all covering 해서 매립하겠습니다. 자, 카라반 이제 냉장고, 타워 냉장고 넣고요. 싱크대, 전자레인지. 싱크대는 바닥 깔고 나서 문짝을 달아야 해서 문짝을 안 달았습니다. 상부장 달고, 자, 하이퍼 멜라민, 파스텔 캠핑카 하이퍼 멜라민 대리석으로 상판 깔고, 화장실 아직 레일이 안 왔어요. 화장실 깔고 자발합니다. 바닥 단열 다 했습니다. 이제 바닥 통마루, 파스텔 캠핑카 고급 자재 하이퍼 멜라민으로 통마루를 깔 겁니다. 자, 마루 시공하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리모델링 카라반 완전히 다 뜯고 새로 리모델링 했는데, 찾아본 게 새 날리시는 분입니다. 새를 키우시는데 따라라라라 이제 90% 됐어요. 자재가 안 온 게 있어서 다 하지 못하고요. 자, 일단 입구에 타워 냉장고 넣었고요. 자, 길게 전체 타워 냉장고 넣었고요. 들어가면서 카라반은 항상 신발장이 문제죠. 입구에 신발장 만들어 드렸습니다. 신발장. 그리고 밖에 쓸 수 있게끔 전자레인지 하단에 넣어 드렸고요. 싱크볼 큰 거, 대형 싱크볼. 그리고 싱크대, 가정집 싱크대보다 깊습니다. 사이즈 크게 해서 위에 상부장 달아드렸고요. 큰 상부장. 그렇죠. 안쪽에도 깊은 냉장고 뒤쪽으로 수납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바라 타입으로 화장실인데 평소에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자바라가 여기까지 열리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만큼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냥 이쪽으로 응접실로 출입하기 편하게 개방감 있게 자바라 타입이고요. 자, 에어컨은 저렇게 매립했습니다. 자, 여기 샤워기 달아야 되고요. 세면대. 자, 여긴 식탁, 가변 식탁, 침상. 제가 매트리스가 안 왔어요. 그리고 전체 상부장 달아드렸고요. 바닥은 파스텔 캠핑카의 하이퍼 멜라민으로 통마로 깔아드렸습니다. 식탁도 마찬가지고요. 뜨거운 냄비를 놔도 상관없습니다. 하이퍼 멜라민이고요. 요건 바깥쪽으로 서비스도 양쪽으로 뚫어 드리고요. 안쪽에서도 짐을 넣을 수 있게끔 서비스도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거 자석이라서 한 손으로 하려니까 안 떨어집니다. 자, 이거 맥스팬도 커버해야 되고요. 배터리는 인산철 1120A 들어가 있습니다. 요 밑에 태양광이랑 다 매립해 드렸고요. 자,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싱크대 이쁩니다. 화장실도 오픈형이고요. 오픈형 화장실이고요. 자, 파스텔 캠핑 컨트롤 판넬. 자, 이제 마무리되면 다시 리뷰하겠습니다.